동장군이 사라진 서울 영등포. 하나둘씩 모여든 사람들이 서로 반가운 안부 인사를 건넨다. 한국에 사는 중국 동포들이 설을 며칠 앞두고 연 축제 한마당이다.
이런 공연이 있- 있었기 때문에 네, 한국과 중국 이제 사이도 좋아지게 되는 거고, 네, 앞으로도 이런 공연이 이제 많이 많이 있었으면 네, 좋겠어요.
특별히 우리 조선족이 이렇게 공연을 와서 해주니까 감회가 더 새롭고 너무 좋았어요. 예.
아무래도 동포분들이 명절이라고 이제 고향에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분들의 이제 한 해 동안 수고로움을 달래드리고.
고향을 그리워하는 이들을 위로하는 목소리가 공연장에 퍼진다. 그중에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공연자가 있다. 사분의 사박자, 쿵짝쿵짝 울려 퍼지는 트로트가 절로 어깨를 들썩이게 한다.
남진하고 장현종만 잘한 줄 알았더니 중국 동포 가수가 이렇게 노래 잘하고 이런 줄 몰랐거든요.
제일 호 조선족 트로트 가수 류춘금 씨. 한국과 중국을 넘나드는 진정한 트로트 가수를 꿈꾼다는 류춘금 씨를 만나본다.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한국 트로트계에는 한 연변 출신 가수가 혜성처럼 등장했다. 한국인 어머니와 중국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동포 류춘금 씨. 팔십 년대에 연변티비 예술단에서 활약하며 꾀꼬리로 불리던 가수였다. 그런 춘금 씨가 한국의 트로트에 입문한 건 우연한 계기에서였다.
한국 한민족 체전에 이제 초청을 받아왔어요. 제가 그 우리 방송국에, 연변 방송국에 오셨다가 제가 활동하는 거를 봤나 봐요. 그 기억을 했다가 제가 인사차를 가니까 가요 무대에 한번 출연을 해보, 해보라고 그러더라고요. 많이 틀리죠. 그거 중국에서 할 때는 이제 무조건 이쁜 목소리 내고 또 음, 음정을 이제 높게 잡아서 이제 높, 높은 어떤 그런 음, 음색을 가지고 뻣뻣한 어떤 그런 이쁘게만 부르려고 했는데 트로트는 그게 아니잖아요. 이제 가사에 따라서 그 절절한 어떤 그런 거, 그런 것도 청취자들한테 이렇게 그게 마음이 와 닿게끔 그게 전달도 돼야 되고 목 떨림, 목 꺾기 여러 가지로 이제 힘들었죠. 이제 그거를 또 가사 발음이 처음에는 안 돼가지고 많은 고생을 했죠.
노래하는 게 그저 즐거워서 시작한 트로트 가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가름해, 가름해야 되는데
이른바 야간업소를 하루에 여덟 군데까지 돌며 참 바쁘게도 살았다.
너무 반장하게 하면
그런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며 바쁘게 살다 보니 춘금 씨에게는 사업이라는 새로운 기회가 찾아왔다.
이거 안 떨어지네. 이렇게 막 흔들면 안 떨어지겠죠? 그때만 해도 구십 년대 초니까 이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중국에 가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엄청 애로점이 많았어요. 아, 내가 가수 활동도 하면서 사업을 좀 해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구십오 년도에 제가 사업체 법인체를 여기다 설립하고 또 중국 쪽에다
무역업으로 시작한 사업은 생각보다 순조로웠다. 하지만 사업이 성공할수록 노래와는 멀어져 갔다. 잠깐 쉰다고 접은 가수 활동은 무려 이십 년이 넘어갔다.
왜 그 뭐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노래를 그만둔 포기를 하면 안 된다. 그래도 고향 사람들이 지금 또 많이 또 워낙 팬들이 있고 기다릴 텐데 다시 도전을 해봐라. 그래서 처음에는 좀 주춤거렸죠. 그러다가 그 힘을 입어서 이제 본래 그 음반을 내놨던 거 있었어요. 옛날에. 그거를 노래방에 이천십구 년도죠. 이천십구 년도에 유월달, 칠월달 해가지고 두 곡을 노래, 한국 노래방에 등록을 시키고 가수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죠.
예전보다 생활은 안정을 찾았지만 트로트 가수라는 꿈을 놓을 수 없었다는 춘금 씨. 돌고 돌아 이십이 년 만에 주변의 도움으로 고국 땅에서 가수 활동을 재개하게 됐다.
작년에 우연한 기회에 제가 춘금 씨를 만나가지고 또 다시 노래를 좀 하면 안 되는가 약간 하고 싶대. 그래서 제가 작년에 저분이 엠티비 같은 거 만들어서 주고 또 우리 하는 행사에도 출연도 시켜주고 해서 지금 많은 애청자들이 호평을 받고 있어요.
요즘 춘금 씨는 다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
선생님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아, 지금 일산의 녹음실에 가고 있어요.
가수 데뷔로는 수십 년 된 베테랑이지만 이렇게 녹음실에 올 때면 다시 신인으로 돌아간 것만 같단다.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땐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어, 좀, 좀 긴장되셨어요? <laughs>
예, 긴장되고 <laughs> 지금 목이 꽉 막혔어요. 안 풀렸어요, 지금. 예.
갑자기 하신 노래치고는 너무 그래도 예, 안정되게 들려요, 들리기는.
아, 그래요?
지금 류춘금 씨 그 노래를 사실 제가 처음 들었어요, 오늘. 그런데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가요, 이 서, 트로트 음악을 하는 여러 가수가 많은데 사실은 저렇게 탄탄한 성량과 그런 기량을 가수, 가진 가수들은 많지는 않아요. 아직 때묻지 않은 색깔, 정확하게 노래를 구사해줘서 저희 이제 음악을 만드는 사람들로서는 굉장히 매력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멋진을 약간 묻진 이렇게 발음을 한다든가 그런 부분도 있는데 뭐 그마저도 지금은 매력처럼 들리니까 노래를 너무 잘하시니까 그렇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노래 부르는 지금 이 순간이 그 무엇보다 소중하다는 춘금 씨. 노래방 애창곡이라는 또 만났네요처럼 언제나 또 만나고 싶은 가수. 한국과 중국을 넘나들며 대중의 심금을 울리는 트로트 가수로 남고 싶다.
트로트는 일단은 사람들한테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이런 장르잖아요. 이제 가사나 이제 제일 가까운 거리라고 생각돼요, 트로트는. 이 청중들한테. 우리 보통 서, 소프라노나 이제 그 가곡 같은 거는 좀 저거는 가수들만 하는 거지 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트로트는 이제 누구나 다 쉽게 부를 수 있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또 그게 그렇게 그렇지 않거든요. 정말 가수다운 가수. 정말 잘 부르는, 아, 그래서 중국 가서나 어디서나 아, 류춘금 씨 하면은 아, 저분이 트로트 가수다 하는 그런 이미지를 남기고 싶어요.